피리, 죄사야라! 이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소나고. 그럼 이건 어떠냐? 내좀 때리면 하겠는데? 나녀 열피를 되살려야 한다고! 부활 천자탄을 내놔! <laughs> 가져갈 수 있다면 가져가 봐라 부활 천자탄은 목숨을 살리는 천자탄이야 대체 네가 어디에 쓴다는 거지? 에이! 네 녀석에게 알려줄 의무는 없다. 좋아, 힘으로 알아내 주겠어. 혼세 마왕, 무시무시~ 예전보다도 강해진 것 같아. 어, 예전의혼세 마왕이 아니다. 음, 어쩌다 저렇게 된 거지? 오해, 선호공을 막아서는 거야. 다시 마족의 편에 서는 거냐? 혼세 마왕, 대마왕이 졸개로 돌아가겠다고? 시끄럽다, 선호공. 제잘제잘 말이 많구나. 인만산 원숭이 녀석 같으니! 뭐라고? 허아 허가+ 허언 허가+ 너와는 끝장을 보가 싶었어! 누가더 강한지 여기서 가려보자누가더가한지는 이미 가려져 있어, 손오 허가+ 만네가 그것을 인정하지 가고 있을 뿐이다! 음? 폭풍보다 차가운 전사의 숨결이여, 적의 심장을 얼어붙게 하라. 얼음 천자 보고 대체 어디서 저것을 얻었지? 한자 마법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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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은 여기까지다. 끝내 주마, 선호공! 아니...! 너이 녀석! 거지 못해! 그... <놀라> 거절한다 이것이 너의 마지막이라 천공! 어둠을 태우는 벼락이여, 천공을 가로질러 적을 멸하라. 번개 천! 어. 이상 날뛰게 두질 않겠어. <laughs> 야! 물러서라. <laughs> 힘의 차이를 모르고. 함부로 덤비다니 목숨이 아깝지 않나? 천계의 공주로서 사악한 이놈에게 절대 질순 없어! 가수롭군 감히 나에게 천계 공주 따위가 어. 어. 대, 대체 이건 뭐지? 그래, 목적은 달성했다. 더 이상 시간 낭비지. 도망치는 거야? 부활 전자탄을 내놓고 가. 혼세바왕 왜 이러지? 동굴이 음. 무너진다! 큰일 났다! 이 부활천자탄이 사라지는 바람에 동굴을 지탱하는 힘이 약해졌어 이대로 음. 가다간 무너지고 말 거야 어서 빠져나가야 해! 네. 잠깐! 손오공은 뭐하는 거야? 어? 일어나, 손오공! 어서! 들리지 않나 보다 어떡하냐, 끼 음. 너희 먼저 빠져나가 선호공은 내가 데려갈게 안 돼, 삼총! 그러다가 알겠어 빨리 따라 나와야 해 음. 아, 일어나, 선호공! 동굴에서 나가야 해 정신 차려, 선호공! 이대로 끝낼 거야? 부활 전자 탈을 빼앗겼어. 이제 연필를살 수가. 곤세 마왕에게 맞서려면 지금 당장 일어나야 해. 와. 알겠어, 상자. 아! 왜안 나오는 거지? 오, 안 돼. 오공이랑 삼장이. 어? 어? <웃음> <웃음> 삼장! <웃음> 아, <웃음> 빠져나왔구나, <laughs> 순무공. 간 떨어지는 줄 알았다, 기로. 큰일 날 뻔했지만 삼장 덕분에 빠져나올 수 있었어. 아주 샤오, 어떻게 하면 혼세마왕을 뒤쫓을수 있지? 혼세마왕을 뒤쫓는다고? 아이 손오공? 미안하지만 그는 천자 보고를 갖고 있었어 여의필 없이 맞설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그래도 여기서 주저앉을 수는 없잖아 부활천자탄을 되찾기 위해선 세상 끝까지라도 쫓아가겠어 어, 하지만... <웃음> <웃음> 아, 알겠어 네 고집은 못 꺾지 지금 마족들에 관한 이야기라면 옥황상제 할아버지와 이랑 장군이 알고 있을 거야 좋아! 그럼 천계로 가야겠네! 날좀 데려다 줘! 음... 그런데... 오공이 널 데리고 천계에 올라가려면 근두운이 있어야 돼 근두운? 아하! 그거라면 내가 갖고 있어 혹시 몰라서 챙겨준 게 다행이었네 자, 여기 다르는 구름이여 나의 부름에 답하라 구름 온! <laughs> 잘 다녀와, <laughs> 손오공 샤오 우린 천재보고에 대해 좀더 알아볼게 알겠어, 상장 내가 돌아올 때까지 몸 조심해 <laughs> 손오공, 빨리 와야 한다 <laughs> 자 가져오고. 어! 조심해서 다녀와. 루 여이피. 네가 갑자기 죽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어. 좀더 잘해 줄걸 그랬어. 여이피. 네가 있어서 화가산에 있는 동안 난 줄곧 외롭지 않았는데 저기 샤오 천개호 지옥은 그렇게 멀지 않지? 응, 그렇지. 여기서라면 둘다 가까워. 아 그러면 말이야, 우리 지옥에 좀 들릴 수 있을까? 어? 염나 대왕에게 할 말이 있어서. 어? 뭐? 염나 대왕님께? 아, 대체 무슨? 어, 어, 이런. 손오공, 이미 알고 있잖아. 생사부에서 이름을 지운다 해도, 죽은 영혼이 되살아나진 않아. 그런 게 아니야, 샤오. 여의필은, 지금 저승길에 올라있을 테고, 염라대왕과 함께 있을 테니, 마지막 작별 인사라도 하고 싶어서 그래. 아, 그런 거구나. 알겠어. 군두은? 그 염라대왕, 앞으로! 자! 도착했다! 어라? 왜 이렇게 영혼들이 많이 모여있지? 지상에서 목숨을 잃고 염라대왕의 판결을 기다리는 영혼들이야 원래는 이렇게 줄이 길지 않은데 네, 이 느긋하게 줄 서고 있을 때가 아니야! 가자! 줄을 서시오! 줄을! 어, 아니, 넌! 손오공? 흐 그, 오랜만이야! 우리 좀 들여보내줘! 염나대왕 아저씨를 꼭 만나야 돼! 에, 그건 안 돼! 저맨 뒤로 가서 줄을 서야만 한다! 흠, 지금 감히 천계 공주 앞을 가로막겠다는 거야? 어, 어 저, 샤오 공주님! 으으... 어, 으으으 어, 그래도! 새치기는 절대로 안됩니다! 정 그렇게 나오시겠다? 마족 탐명마왕에 의해 목숨을 잃은 영혼이옵니다 <laughs> 선한 영혼이 억울하게 죽었구나 극락으로 보내라! 마족 질투마녀의 부하 해골병사에 의해 사고를 당한 영혼이옵니다. 음. 이 영혼의 경우는 덕이 부족하니 환생시키도록 하라. 에흠, 줄이 끝없이 이어지는군. 피켜 아, 음? 음? 이거 내 달라가냐? 와! 아 이거. 봐라, 밖에 왜 저리 시끄러운 것이냐? <laughs> 지금 문밖에 소노공인한 자가 난동을 피우고 있다고 하옵니다 왜야! e e 공이 이곳에 왔다고! 아이고, 참나, 이거. 아, 아이 i 참 a 이이 아, o g 니까 i who 이거 소노. 아, a 떨어져! 난염나대 n 아저씨를 w 아야 한다고! k 이거! 멈춰라! 이게 무슨 소란이냐? 이 문지기는 제자리로 돌아가라 이네 녀석은 내가 처리하 손오공 네 녀석은 올 때마다 난동을 피우는구나 지옥의 법도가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개우쳐줄까? 응? 그런데 손오공 여의필이 보이지 않는구나 이쯤이면 내게 툴툴거려야 정상인데 여의필은... 이제 없어요, 아저씨 뭐라고? 여, 여이필이? 정말이냐, 샤오? 네, 사실이에요 그럴 리가 없다 대체 어떤 무기가 여이필을 해칠 수 있단 말이야? 여기 이, 이럴 수가 녀석의 영혼이 분명 여기로 왔을 거라 생각해서 찾아왔어요 여이필에게 인사를 하고 싶어서 하지만 소노공 여의필은 아직 이곳에 오지 않았다. 네, 네. 그게 무슨 뜻이죠, 염나대왕 아저씨? 지금 하계가 시끄러워서 아직 여의필의 영혼이 도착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 정말로 여의필이 죽었다면 생사부의 기록이 남아 있을 터. 직접 확인해 봐야겠군. <laughs> 행사부요. 여이필은 어떻게 됐는가? 음. 여이필은 아직 살아 있는 것 같다, 소노공. 살아 있다고? 정말이에요? 어, 하지만 이렇게 아무 반응이 없는데? 자세한 것은 나도 모르겠구나, 소노공. 하지만 옥황상제님이라면 알고 계시지 않을까? 우리 할아버지요? 아, 좋아, 가자. 아 염나대왕 아저씨 고마워요. 인사는 다음에 할게요. 난좀 바빠서. 난 괜찮다. 어서 가 보거라. 선우공 마족이 다시 힘을 키우고 있다. 분명 거센 비바람이. 다시 한번 인간세계에 몰아칠게야 그러니 넌 더욱더 강해져야만 하느니라 손오공 그런가 탐영마왕이란 자가 여의필을 두동강 냈다고? 말도 안돼 여의필이 이렇게 되다니 여의필... 음. 미안해요 옥황상제 할아버지 여의필을 지키지 못해서 하... 어, 하지만 할아버지 염나 대왕 아저씨가 그랬어요 여의필의 영혼은 아직 죽지 않았다고 그럴 수 있다 본디 여의필은 몹시 귀하고 신비로운 재료로 만들어진 무기 자연히 그 안에 있는 영혼 또한 쉽게 죽지 않는 법 박살난 아, 에... 여의필을 다시 붙일 수 있다면 살아날지도 모른다 그 여의필이 사날지도 모른다고요 그렇다 마치 저 천자 보고처럼 말이다 어+ 어 그럼 열피를 살수 있다는 거 맞죠 <laughs> 방법이 없진 않다 <laughs> 하늘과 땅의 모든 물질을 다루고 만들지 못할 것이 없고. 고치지 못할 것이 없다는 위대한 장인 그런 자라면 여의피를 다시 되살려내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을 것이야 위대한 장인 <laughs> 그런 자가 과연 있어옵니까 상제폐하 있다 천기의 위대한 세 현인 중 선현인의 의뢰를 받아 천자 보고를 만들기도 했던 자. 그 이름은 바로 같이 가! 동자 오빠! 그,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물질을 다룬다고? 어, 그리고 만들지 못하는 것과 고치지 못하는 것이 없대 이름이 뭐였지? 끼롱? 견공 그 장인의 이름이 경공이야. 아하 맞다 경공 시비신마 중한 사람 엄청나게 대단한 장인. 고나저나 정말로 다음 마을에 그 장인이 살고 있을까? 그럼 스승님이 말씀하셨잖아 <laughs> 천자 보구를 만들 수 있는 자는 오직 경공뿐이다. 그가 사는 마을의 위치를 알려줄 터이니 가보도록 하거라 삼장. 천자 보고가 없으면 한자 마법을 쓸 수가 없어. 저기 삼장, 만약 경공이라는 사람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우리한테 그 귀한 천자 보고를 만들어 줄까? 열심히 설득해 봐야지. 혼세마왕이 천자복으로 인해 얼마나 세졌는지 봤지? 우리도 어떻게 해서든 천자복을 얻어서 더 강해져야 한다고. 음. 천자복을 얻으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좋았어. 견공이란 자를 찾아가 여의피를 되살리고, 천자복도 얻어낼 거야. 서둘러 움직이거라, 손오공. 전공이란 자는 원래 12신마중 한명이었다 마족들이 그를 이용하려 들 수도 있으니 빨리 움직여야 할 것이야 네! 고마워요, 옥황상제 할아버지! 기다려라, 혼세마왕 잠깐만, 손오공! 방금 누구라고? 어? 혼세마왕이라고 했는데? 그 녀석이 부활천자타를 빼앗아가 버렸거든 대마왕을 봉인했을 때좀 달라졌나 싶었더니... 에이, 아니었어. 뿔도 하나 더 났다니까. 그, 그게 정말이냐? 혼세 마왕이 다시 마족의 편에 섰다고? 오공의 말이 맞아요. 그런데 이랑 혼세 마왕이란 자 어떤 사람이야? 네? 오, 혼세 마왕 말입니까? 아... 그자는 뭔가 이상했어. 이랑. 지 오래전부터... 날 알고 있는 것 처럼... 저... 그건... 그만! 지금 그런 사소한 일로 시간을 지체할 때가 아니다! 서둘러라, 수로군! 한심 앞삐여의피를 되살려 마족들에 대항해야 한다! 응! 알겠어 그럼, 난 이만 떠날게! 고마웠어, 샤오! 응? 어? 어? 어잠깐만 소노공 나도 같이 가. 어이 이랑 왜 이래? 넌 여기 있거라 샤오. 네내 친구들은 천자 보고가 없단 말이에요. 내가 도와줘야 돼요. 그 천자 보고는 허락도 없이 천계 무기고에서 훔쳐간 것이었다. 아무리 공주라 할지라도 하늘의 법도를 함부로 어겨서는 안 되는 법. 너에게. 근신의 벌을 내릴 터이니 어? 저소로 돌아가 꼼짝도 하지 말거라. 네, 어, 마, 말도 안돼. 봐봐라, 뭐 하고 있느냐. 어서 공주를 데려가라. 어, 어저 잠깐만. 어, 할아버지, 잘못했어요. 아. 상제 폐하, 이제. 슬슬 공주님께 진실을 알려주셔야 하지 않겠사옵니까? 시끄럽다 이랑. 어... 음... 샤오와 혼세마왕만큼은 절대로 만나게 해서는 안돼. 만약 그렇게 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것이야. <목소리> <목소리> 펼쳐진 수많은 시련과 도전들, 힘을 합해 보자.